어려워가지고 사람들이 이렇게 막 내 화를 못 풀어갖고 막 어디 가서 많이 이야기를 하지요. 이야기를 하면 그걸 조곤조곤하게 받아주는 것은 상생의 근본입니다. 말을 그렇게 말이 안 통하면 상생이 안 돼요. 절대 상생이 안 됩니다. 말이 안 통하면. 그러니까 이게 말을 상대가 말을 할 때 말을 받아주는 연습을 하는 겁니다. 이게 수행법입니다. 이 민족의 수행법은 상대가 나한테 뭔가 아쉬워 왔던, 잘난 척을 하러 왔던, 내한테 뭔가를 전하러 왔던, 어떻게 왔더라도 그 말을 잘 내가 잘 무심으로 받아들이는, 아주 그 이제 티 없이 받아들이는 훈련, 이것을 하는 게 수행법이 됩니다. 그 요것을 잘 받아주게 되면 정확하게 거기에서 내가 노력을 안 해도 정확하게 받아줄 수 있는 노력을 했기 때문에 마음의 에너지가, 우리 마음의 에너지는 그걸 가지고 있습니다. 그 에너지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것이 마지막 일생을 받은 사람들한테 가지고 있는 에너지가 이 지금 관세음 보살의 마음 에너지를 가지고 있습니다. 아, 이게 마지막 일생을 받아오는 이 민족한테 가지고 있는 에너지, 마음의 에너지입니다. 요게. 이게 윤회를 몇 분 더 할 수 있는 자는 이 마음 에너지가 없습니다. 마음 에너지가 아직까지 덜 성숙된 겁니다. 아니, 윤회를 마지막까지 해왔을 때, 마지막 땅, 마지막 곳, 마지막까지 책임자로 이렇게 윤회를 해왔을 때 이 마음 에너지가 만들어질 때, 어, 여기서 이 우리가 육천육혈로 내가 들어갈 때 아주 파장이 일어나갖고 이, 저, 저 에너지가 나오는 그, 저 스파크가 일어나는 이 에너지가 뭉쳐지는 것이 그때 최고의 조물된 에너지가 나옵니다. 이때 이 에너지가 쫙 뭉쳐갖고 딱 정지한 것이 마음의 에너지입니다. 이것이 요 이분들은 이 관음의 품성을 품을 수 있는, 관음의 품성이 어떠한 에너지냐? 지혜가 나올 수 있는, 머리 지혜가 아닙니다. 마음에서 나오는 지혜입니다. 지혜는 마음에서 나오지 생각에서 나오는 것은 지혜가 아닙니다. 마음에서 나온다. 생활지혜라고 하는 생각. 이거는 생활 속에서 생활지혜를 이야기하는 것이고, 마음의 에너지에서 나오는 것은 지혜가 나오는 겁니다. 인류의 최고의 큰 에너지 지혜. 지혜는 뭐를 꺼내냐? 금덩어리를 꺼내는 게 아닙니다. 정답을 생산한다. 정답.
인류의 정답만을 생산하는 것이 지혜의 힘입니다. 그러면 정답을 끌어내갖고 누구한테 주는 것이 최고의 이 너가 덕행을 아주 지적으로 최고의 크게 행게 됩니다. 그러니까 이건 물질이 아니죠. 어, 이것이 지혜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지혜를 지혜롭게 뭐 행동해라. 지혜는 행동하는 것도 아니고 그거는 이 생활지혜라고 이야기하는 것은 너희들 각에서 나오는 분별에서 나오는 것이고, 지혜는 분별로 나오는 게 아닙니다. 남을 진심으로 사랑했을 때, 남의 아픔을 진심으로 사랑했을 때, 남의 어려움을 진심으로 내가 티 없이 받아주었을 때, 이럴 때 네 마음 에너지가 스스로 작업을 해갖고 그 사람한테 필요한 답을 내줍니다. 이것이 무심 속에서 나오는 지혜가 스스로 나오는 것이지, 지혜는 어디서 얻는 것이 아니고, 앉아있다 멍청하게 앉아가 있다고 지혜 절대 안 옵니다. 삼천 년 앉아있어도 안 옵니다. 지혜는 이 마음 에너지에서 스스로 생산하는 것인데, 언제는 생산을 아니하고 언제는 생산이 되느냐? 지혜는 사적으로 나를 위해서 살 때는 절대 계산을 할 때는 지혜가 안 나옵니다. 계산을 한다는 것은 나를 위해서 하는 것이고, 요렇게 살 때는 절대 지혜가 안 나옵니다. 지혜는 남을 위해서 티 없이 진정행할 때 니도 모르게 나오는 게 지혜입니다. 답이 스스로 나와요. 그러니까 우리 주위의 사람이 마음이 안 돼 할 때 마음을 아주 열고 내한테 이야기할 수 있도록 만드는 것은 나의, 어, 나의 노력입니다. 어, 나의 노력을 그렇게 하는 것이다. 그럼 그 노력을 하니까 내를 믿고 네가 말을 해준다라는 것은 인자는 자기가 영을 내한테 끌어내 주는 겁니다. 본인의 영은 입으로 통해서 나옵니다. 내 영은 입을 통해서 나간다. 나의 영. 어, 이게 영체입니다. 그러니까 탁한 영이 됐든 맑은 영이 됐든 나의 에너지는 이 영체는 내 입을 통해서 밖으로 나갑니다. 그러면 그 사람의 영을 내가 받아 먹으려면 귀로, 눈으로, 모공으로 받아 먹습니다. 입으로 안 받아 먹고 입으로 받아 먹습니다. 받아 먹으면 티 없이 받아 먹으면 이게 들어가갖고 마음의 에너지가 작업을 합니다.
해갖고 정답을 탁 끌어내갖고 그 사람의 이로운 답을 내줍니다. 이것이 지혜로 나오는 답입니다. 지혜라 하니까 뭐 지혜를 열면은 뭐가 보이고 안 보이고, 이게 순 새빨간 소리 지혜를 못 열어본 사람들 책을 보고 이야기하는 거. 중국 도파들이 이렇게도 해보고 요 써놨고 저렇게도 해보고 요래 써놓고 오만 방법으로 이렇게 해본 방법으로 짓기 여기 지혜다. 여기 지혜다. 요래 써놓은 거를 우리는 그걸 지금 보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그 사람들은 이것도 해보고 아니면 죽어보고 저것도 해보고 아니면 죽어보고 아, 저것도 해보고 아니면 내 책임 아니고 죽어보고 이렇게 나오는 겁니다. 이 민족은 그게 아닙니다. 이 민족은 바른 거를 바르게 분별을 할 줄 알고 내 에너지를 쓸 줄 알아야 되는 겁니다. 아, 그게 지도자 인생입니다. 아, 근데 그 지혜를 인자는 지혜를 어디서 불러오는 거라는 계산을 하지 마십시오. 지혜는 스스로 나옵니다. 무심으로, 상대 어려움을 무심으로 내가 받아 먹었을 때 어려움을 내놓는다라는 건 도끼입니다. 아, 도끼. 상대가 어려운데 내한테 지금 뭐 이렇게 아주 이렇게 잘난 척을 하든 뭐를 하든 뭐 이런 거 하고 뭐 이렇게 뭐 괴로워서 내한테 하소연을 하든 이런 건 전부 다 도끼가 지금 나오고 있는 겁니다. 영체가 독영체입니다. 이게. 이거를 간음들은 이거를 마셔야 됩니다. 상대의 어려운 것을 내가 귀로, 이 눈으로, 모두 이 모공으로 전부 다 끌어안아서 품어줄 때 싹 먹어버리면 이 마음 에너지가 작업을 스스로 합니다. 티 없이 먹어버리면 네가 각이 안 움직이기 때문에 티 없이 받아 먹을 때는 각이 안 움직이집니다. 각이 움직이지 않을 때 최고로 이것은 정확하게 활동을 합니다. 해가지고 인자는 다 먹고 나니까 한마디 탁 티 나오는 게 니한테 최고 필요한 답이 탁 나옵니다. 이게 지혜입니다.